오늘도 제가 어김없이 먼저 출근을 하고 있습니다. 전날 준비해놓은 오이참치 비빔밥이랑 치즈 잠봉 샌드위치를 준비해서 운동을 갑니다. 배가 고파서 아침밥은 필수예요. 언니 것도 챙겨주고 제 것도 챙겨서 운동을 가고 있습니다. 커피는 날이 더워서 금방 녹길래 물을 반만 받고 있어요. 상체 운동을 하고 출근. 늦는 건 언니 일상입니다. 아침밥 먹고 열심히 일하다 보면 점심시간. 언니는 한의원을 갔대요. 도시락 메이트분의 메뉴가 점점 화려해지고 있습니다. 언니는 치료를 끝나고 오이참치 비빔밥을 먹었나봐요. 여름에 이만한 메뉴가 없습니다. 진짜 맛있어요. 산책하다가 더워서 커피도 사 먹고 일하다 보면 퇴근. 금요일에는 맥주를 안 먹을 수 없습니다. 그래도 단백질 위주 안주로 먹었어요. 항정살이랑 닭전입니다. 물론 그 후에 튀김도 아이스크림도 어묵도 먹었습니다. 귀가해서 언니를 기다리다가
언니가 안 왔지만 잘 잘게요.
자려고 했는데 연락이 안 돼가지고 걱정돼서 기다렸습니다. 결국에 언니가 오는 것까지 보고 잤습니다.
잘 자.
잘자.